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강혜경 국장이 오늘 특단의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런저런 억측과 오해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검찰에서 수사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강혜경 국장이 선택을 한 것이, 자, 가환부 신청을 통해서 받았던 PC가 명태균 PC가 있고, 또 강혜경 국장이 가지고 있던 또 하드 디스크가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3개. 네, 네.
이걸 어떻게 하셨다고요?
포렌식을 일단 지금 진행이 됐고 선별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진행이 될 건데 이 자료가 나오는 걸로 저는 이제 검찰은 저 신뢰를 안 하기 때문에 나오는 족족 저는 언론을 이용을 해서 이제 기자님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겠죠.
예. 예.
이 사건이 정말 이제 진실 밝혀질 수 있도록 수사 촉구를 할 수 있게 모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멈추지 마라.
네.
자, 총 네 가지인데 하나는 <clears throat> 지금 명태균 PC라고 해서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를 중심으로 이걸 한번 쭉 지금 포렌식을 해서 보도가 된 바가 있고, 이것은 명태균 PC를 검찰에서 포렌식한 것, 간부를 통해서 받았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요 내용을 지금 포렌식으로 다시 재구성을 하고 있는 게 있고, 또 강혜경 국장이 썼던 개인 컴퓨터 석대의 하드 요 세 개도 지금 검찰에 제출이 됐던 겁니까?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포렌식 됐는데 검찰 쪽에서 제대로 안 봤습니다.
자, 검찰에 제출됐지만 제대로 보지 않았다.
네.
여기에 이제 방대한 양의 자료가 있을 텐데 그 부분을 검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주길 기대했으나 실제 진척이 되지 않으니 이걸 아예 언론들과 함께 국민들 앞에 공개를 하고 하나하나 이 진실을 밝혀나가서 수사를 촉구할 것이다.
네. 네, 네.
이번 검찰 수사가 되지 않으면 특검이라도 이것을 수사할 수 있도록 자료 제공을 하면서 본인이 전면에 나서서 아예 진실을 폭로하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네. 밝힐 겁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한겨레신문 같은 이제 언론에서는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제 지금 받아 안고 좀 보도를 하실 계획입니까?
네. 저희는 어쨌든 그 증거로 입증 가능한 부분들을 강혜경 국장님 협조를 통해서 어쨌든 입수하는 대로 그 사실대로 이제 보도를 계속 해 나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어쨌든 지금 이제 이게 수사가 진행되는 단계에서 언론이 접근하는데 한계가 있었는데 강혜경 국장님이 어쨌든 용기를 내셔서 제공을 해주시면 저희는 어쨌든 그 사건이 그 진상이 규명될 수 있게, 그다음에 정확하게 시시비비를 묻을 수 있게 보도를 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완전히 이렇게 100% 공개를 하기는 어려울 거 아니에요. 어쨌든 지금 이제 신뢰를 할 수 있는 언론들하고는 서로 협의를 해서 자, 제공을 하고 포렌식을 하고 그 내용 하나하나가 이제 어떤 식으로든 우선순위가 정해져서 보도가 되도록 할 것이다라는 말씀인데,
그쵸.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단독 경쟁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는데 보탬이
예,
그쵸. 네.
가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언제부터입니까? 지금 10월, 9월달, 10월달부터 지금까지 왔는데,
그니까요. 그러니까
7개월이 지났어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좀 집중.
9월
네.
예,
달 그 이제 윤석열 김건희 건도 어떻게 보면 언론 쪽에서 먼저 보도가 시작되면서 조사가 이제 이게 정식적으로
예.
네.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약간의 이제 뭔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지금 검찰은 진행을 하고 있어서 한 번 더 어떻게 보면 2탄으로 해서, 네, 2탄으로 해서 윤석열, 김건희 빼고 나머지 지금 관련돼 있는 뭐 홍준표라든지 오세훈이라든지 그 기타 등등의 사람들 이걸로 해서 더 이어갈 겁니다.
2탄, 예. 네. 자, 이런 내용만 있겠습니까? 이제 이 상황은 지금 강혜경 국장도 내용을 다 모르기 때문에 어떤 자료가 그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들어있을지 확인할 수 없는데 지금 여러 가지 소문이 돌지 않습니까?
네. 네.
권력형 게이트, 김건희와 관련설이 있을 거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이런 자료를 통해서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진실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드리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본격적인 명태균의 국정농단, 국책사업 개입 부분들이 확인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가 뭐 창원산단 강혜경 국장님이랑 같이 보도했었지만 산단 부지에 민간인이 개입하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하기엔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건데 지금 그 산단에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관련된 거 세 개만 얘기하면 대우조선 해양이 인수되는 과정 하나에. 근데 이게 불과 몇 년 전에 6조가 넘던 게 2조가 되는 과정. 이 과정에서 어떤 이제 힘들이 작용을 했는가. 이건 사실 엄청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재계 판도를 바꾸는 일인데 이 일이 지금 창원에서 있었던 거고, 그 창원 산단에 지금 뭐 수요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부 보도가 나오긴 했지만 방산 관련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방산단지로 해달라고 윤석열에게 직접 부탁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앞으로 50년 윤석열을 기억하게 될 거다. 뭐 이런 메시지를 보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방산 관련된 명태균의 연관성. 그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얘기 많이 나오는 이건 이제 김건희랑도 뭐 연결고리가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원전 수출 관련된 부분에서의 뭐 명태균의 역할이 있었는지, 이게 왜 명태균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이게 아니라 창원 산단이라고 하는 게 이걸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 공간으로 조성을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 명태균이 여기에 분명히 그렸던 어떤 그림들이 있을 텐데 그게 다 국정농단이죠.
자, 그러면 이제 강혜경 국장이 명태균의 사실상 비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언급했던 이런 내용의 자료가 하드디스크에 담겨 있을 수도 있고 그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진실을 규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또 일종의 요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억나는 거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증거 자료가 되게. 네네. 네.
지금 워낙 많아서 기억 자체가 아예 안 됩니까?
워낙 많아서 저도 지금 자료 하나하나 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의원실에서 보좌관으로까지 근무를 했으니까 그런 자료를 만드는 일에 직접 관여를 하기도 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산을 배정받는 문제, 그리고 산업단지를 구성할 때 어떤 업체를 넣어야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특히나 무기와 관련해서는 뭐 7,200억 원어치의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된 뭐 구형 장갑차를 이제 구매하는 과정에서는 아마 그 자료도 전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거는 제가 만들었다기보다는 결과 자료가 저한테 와 있더라고요.
예. 자, 어떻게 해요?
결과 자료가.
결과 자료가.
네. 그러니까 이거
그러면 거기에서 김영선 의원의 역할도 있고 명태균이 어떤 지시를 했고 한기호 국방위원장이 뭘 했다라는 것이 다 담겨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네.
자, 이런 걸로 보면 이제 창원산단의 국가산단 지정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는 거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뭐 국정농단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예산 관련된 농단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확인된 것도 일부 있고 그다음에 입법 관련된 농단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그것들도 좀 확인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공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
자, 만약에 이제 포렌식을 통해서 하드디스크 3개 그리고 지금 이미 검찰에서 완벽하게 해체를 했던 그 명태균 PC의 내용 이런 것도 아직은 검찰 수사 과정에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오죽하면은 자, 강혜경 국장이 직접 이 문제를 제가 한번 언론과 손을 잡고 공개해 보겠습니다라고 일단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왔다는 것이고, 자, 그래도 지금은 윤석열이 파면되고 났으니까 좀 움직이기가 수월하신 거죠.
엄청 편합니다.
예.
네, 그 파면되기 전에는 혹시라도 막 움직이다가 돌아왔을 때 후폭풍이 솔직히 좀 겁이 났었습니다.
네. 예.
어떻게 또 지금 제가 이제 재판이라든지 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윤석열 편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판사들은 그런 게 없겠지만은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마음을 못 놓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파면이 돼서 일단은 제가 지금 나서는데도 좀 마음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파면까지 됐으면 검찰도 눈치 볼 게 있나요? 그냥 시시비비 명확하게 가리면 그 검찰 조직의 존재 이유도 국민들한테 충분히 설명할 수 있고 한데,
그 카르텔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뻔히 알고 있는데 이걸 숨긴다고 숨길 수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리수를 두면서 덮으려고 하느냐라는 것은 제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카르텔이라고. 네. 그러니까 그게 많은 국민들이 국민 눈높이에서 이해가 안 가는데 오늘 한덕수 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하는 걸 보면 아, 저 이게 지금 내란이 ING다.
네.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다. 시즌2가 시작됐다. 이런 느낌이 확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저들의 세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좀 다르다. 이런 생각 듭니다.
완전히 다르죠. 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